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안녕마이카 김정호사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 또 즐거운 월요일입니다. 여러분들은 즐겁지 않을 수 있지만 저는 네, <laughs> 즐겁습니다. 예. 저는 좀 약간 더운 거가 좀 좋더라고요. 왠지 추운 걸 좀 싫어하고 좀 더운 걸 좀 좋아합니다. 자, 더우면 여러분들 너무 집에만 있지 마시고 이렇게 나들이도 많이 하시면서 좀 건강을 좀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런 의미와 좀 다른 어떤 오늘의 차량은 바로 이스케이프 차량인데요. 일단 포드사의 이스케이프, 이제 포드 익스플로러 밑에 있는 좀 하위에 있는 세그먼트긴 하지만 그렇게 하위에 있다라고 할 수 없는 풍부한 옵션과 또 디자인, 거기다 실용성까지 갖췄어요. 저희가 항상 이 차량을 방송할 때마다 이거 왜 이렇게 빨리 팔리지? 이런 차량 중에 하나거든요. 참 의외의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2013년식에 87,000km 밖에 주행 안 했고요. 1.6 SE 에코부스트 엔진이 들어간 차량입니다. 자, FWD 모델이고요. 자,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.
I just wanna have fun, turn around now, turn around now. I just wanna have fun, turn around now, turn around now. I just wanna, I wanna turn around, dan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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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nce. I just wanna, I wanna turn around now. I just wanna have fun, turn around, turn around now. I just wanna.
예, 일단은 포드라는 브랜드 자체에 사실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조금 더 많은 어떤 인지도가 있죠. 특히나 이제 미국에서요. 좀 오히려 이런 작은 차량보다는 좀 큰 차에 대한 그 판매나 수요가 많아요. 포드 대표적인 F150이 대표적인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요즘에 저희가 이제 매물 영상을 이제 3개씩 보통 아침, 점심, 저녁 이렇게 많이 올려드렸는데 저희가 조금 나눴습니다. 아침, 저녁으로만 올려드리고 중간에는 좀 정보성 있는 좀 재밌는 영상을 쇼츠로 좀 많이 올리니까요. 여러분들 이제 오해하지 마시고 저희가 좀 쇼츠로 좀 재밌고 유용한 영상 많이 올릴 거니까 좀 클릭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같이 한번 볼게요. 포드 일단은 이스케이프 자체가 원래 저는 구형 모델을 딱 생각하다가 이 모델을 보면 확실히 그 전보다 좀 세련되고 젊어진 느낌을 많이 받죠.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에 국산 차량이라고 비교했을 때 옆에 보이네요. 스포티지나 투싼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. 코나보다는 좀 크고 티볼리보다는 좀 큽니다. 대신에 투싼보다 조금 크거나 조금 작거나 이 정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앞열, 뒤열 두 개 다 타봤을 때 상당히 이제 정숙하기도 하고 공간적인 부분도 되게 좋아요. 사실 가장 큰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 포드의 어떤 여러 가지 이제 customer service 이런 걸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아마 제일 큰 불만은 수리 부분일 거예요.
포드의 조금 이제 수리가 좀 매끄럽지가 않잖아요. 또 아우디도 마찬가지지만. 그래서 아마 가장 많이 불편하신 것 같은데, 그래서 제가 항상 그 전화 오거나 저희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에게 요즘에는 사설 정비 업체가 너무너무 잘 돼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꼭 굳이 제가 포드 서비스 센터를 안 들어가시더라도 근처에 조금만 검색해 보시면 정말 많은 정비 업체가 수준 높은 정비 업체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는 걸 권장드리고, 잘 모르시겠다 그러면 어플리케이션에 카닥이라고 치시면 돼요. 그러면 정비소 쫙 나와 있거든요. 그거 검색해 보셔도 동네 근처에 손쉽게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. 모르시면 그냥 저희 대표 전화 연락 주셔도 되고요. 자, 사실 외관은 그냥 제가 개인적인 생각으로 봤을 때는 사실 딱 그 헤드라이트 그릴로 딱 떨어져 있고 전체적으로 크게 보였나 이런 부분에서도 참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쭉 안쪽에 이제 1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실내가 굉장히 좀 세련되게 좀 생겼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차량이 좀 인기가 많지 않을까. 그리고 보통 이제 스포티지라던가 그전 차량들 다 보면 디젤 차가 많은데 이 차량은 처음부터 휘발유 모델이고, 포드는 거의 뭐 디젤이 잘 안 나오죠. 이제 승용차가 몇 개가 있긴 한데 뭐 판매량도 굉장히 미비하고요. 그렇다 보니까는 국산차 요즘에 거의 대부분 SUV 찾아주는 게 뭐 코나도 그렇고 뭐 티볼리, 뭐 스포티지 다 휘발유입니다. 다 휘발유 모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차량은 좀 그런 이질감도 없고 되게 엔진도 정숙하고 거기다가 1600cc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세금이나 연비나 이런 부분에서 되게 좋거든요. 자, 뒤에 시트도 보시게 되면은 이 2열 공간에서 충분히 한 명, 두 명, 세 명 앉을 정도의 사이즈가 나와요. 특히나 이제 한 저 정도에서 조금 덩치가 있으신 분들만 제외한다고 하면은 충분한 공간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꽤 많이 들어가 있고요. 전체적으로 시트도 되게 편안하고 카시트 하기도 되게 용이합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사실 다른 부분은 불편한 게 없는데 큰 짐을 실었을 때가 사실은 조금 불편한 게 좀 있긴 하거든요. 그래서 한 요 정도 공간 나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뒷좌석에 또 이렇게 안쪽에 이제 예비 스페어 타이어도 들어가 있고 조금 이렇게 여유롭진 않지만 그래도 조그마한 수납 공간이 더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luggage 스크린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이쪽에 짐을 놓고 가릴 수도 있고요. 뭐 싫으신 분들은 그냥 이거 탈부착이 되거든요. 그래서 탈착하셔가지고 그냥 빼셔가지고 그냥 다른 데 보관하셔도 됩니다. 이런 부분. 그러니까 익스플로러는 사실 뒷좌석을 이제 사람을 태우기 위한 공간이 조금 더 넓기 때문에 아무래도 7인승 모델로는 익스플로러가 좋은데, 내가 그렇게 많이 차를 이렇게 태우거나 그럴 일이 거의 없다. 그리고 이렇게 3500cc는 좀 부담스럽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컴팩트한 게 좋죠. 특히 서울 도심이나 이런 데도 굉장히 주차하기 어렵잖아요. 근데 이 차량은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만족감을 주는 것 같아요. 자, 에코부스터라고 해서 말 그대로 이제 터보가 얘네 그 독특한 표현을 쓰는 게 에코부스터를 많이 쓰죠. 연비를 좀 절감하고 엔진 크기를 줄이고 이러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 사실 출력이나 마력에서는 크게 불편한 건 없는 것 같아요. 거기 계세요?
일단 차 키로수가 좀 메리트가 있네요. 키 하면은 87,000km죠. 87,000km 주행한 게 좀 마음에 들고요. 자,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이게 좀 특이한 중에 하나가 실내등이 여기 없어요. 실내등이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있어가지고 이게 좀 불편하긴 한데, 보통 여기 쪽에 있으니까 습관적으로 손이 이쪽에 방금도 갔잖아요. 그런 부분이 좀 불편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선루프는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긴 한데 뭐 이렇게 엄청 개방감이 좋거나 그러진 않아요. 오히려 저는 이제 푸조의 문루프 이런 거가 조금 더 개방감이 좋은 것 같아요. 자, 열선 시트는 이렇게 돼 있고, 아, 제가 어떤 차가 떠오르냐면 이 차 보면은 캡티바가 떠오른다. 아, 그러니까 좀 제가 그 얘기를 좀, 우리 국산차 중에 캡티바라는 이제 쉐보레 차가 있는데 그 차가 딱 요런 느낌이에요. 딱 요런 느낌. 근데 이제 캡티바는 이제 디젤이고 요건 휘발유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정숙하죠. 자, 근데 키는 이제 메인 이렇게 버튼 시동으로 스마트 키 되어 있죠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이제 블루투스 이렇게 호환이 가능하고 뭐 라디오 기능이라던가 나침반 기능 이런 게 되어 있죠. 그리고 이제 하이패스가 저 앞에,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는 요쪽 이렇게 돼 있고, 전체적으로 계기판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영한 느낌의 느낌이죠. 그 바늘 게이지라던가 이런 전체적으로 속도계라던가 보이는 디스플레이 이런 것들이 되게 굉장히 좀 세련된 느낌을 좀 줍니다. 이렇게 보시면 지금 쭉 보면 계기판 좀 보시면 알겠지만 좀 딱 봐도 이제 직관적이고 보이기 되게 굉장히 좋죠. 예. 그리고 이제 이쪽은 주유고 이쪽은 주유, 그리고 이쪽은 이제 엔진 온도, 냉각수 온도가 들어가죠. 크루즈 컨트롤이 좀 특이하게 생겼죠. 좀 약간 꺾여 있는 형태로 좀 되어 있는데 이쪽에 limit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, cruise on off 기능 이렇게 들어가 있죠. 뒤에는 이제 paddle shift가 아니라 이제 블루투스 할 수 있는 음성 됩니다. 핸들 리모컨은 그 위쪽에 달려 있고요. 에어컨도 지금 차가 그렇게 엄청 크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, 뭐 물론 그것도 있지만 지금 차 에어컨 틀자마자 금방 시원해집니다. 오늘 날씨가 거의 30도를 넘어서 35도까지 올라가는 것 같은데, 지금 여기는 실내라 조금 시원하긴 하지만요, 정말 덥거든요 오늘 날씨가. 네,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앞에도 시야 확보에서는 굉장히 좋고 사각지대 거의 없습니다. 너무 <laughs> 너무 짜릿해. 자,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금호의 크루젠 타이어 껴져 있고요. 타이어 상태 굉장히 양호하죠. 한 80%? 70%? 뭐 이 정도. 뭐 정확히 80%까지는 아니고요. 한 상중하로 했을 때 중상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퍼센테이지는 참고만 하세요. 자, 그리고 엔진 사운드, 엔진은 이게 1600cc 굉장히 작은 엔진입니다. 작은 엔진인데 터보가 들어가기 때문에 토크도 되게 괜찮고요. 생각보다 가속력도 시원시원하게 나가서 그런 부분도 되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. 어우, 차가 많이 다니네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의 첫 번째 여러분들 추천드릴 차량은 바로 포드사의 이스케이프 차량이 되겠고요. 이 차량 여러분들 여기 수원에 오시면 여러분들 직접 만나볼 수 있고 시운전 당연히 가능합니다. 할부도 당연히 가능하죠. 할부 가능하고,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. 쇼츠로 더 재밌는 영상 많이 찾아보도록 할 테니까요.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